궁중요리사의 요리 영화. 지영은 죽은 척하며 이헌 왕과 협력하여 대군 제선과 숙원강을 속였다. 지영의 진짜 정체가 발각되자 숙원강과 대군은 지영이 자신들의 계획을 망칠까 두려워하여 지영을 제거하려 했다. 그들은 지영만 죽이면 자신들의 위협이 사라질 것이라 생각했지만 예상치 못하게 이는 지영과 국왕이 함께 꾸민 함정이었다. 이 함정을 통해 대군과 숙원강을 함정에 빠뜨리고 한 번에 모든 간신들을 잡아내어 대군의 반역과 왕위를 찬탈하려는 계획을 무너뜨렸다. 사건의 전개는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겠다. 뭐라고? 네가 뭐라고 했느냐? 그녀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고? 미래에서 왔다고? 역시 요녀였어. 그렇습니다. 숙원님, 제 귀에 똑똑히 들었습니다. 그녀가 국왕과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는데 틀림없습니다. 숙원강의 시녀가 돌아와 이 모든 것을 보고하자 숙원강은 몹시 당황하며 터무니없다고 느꼈다. 그녀는 몰래 대군을 찾아가 이야기를 나누었다. 지영이 매일 밤 국왕의 방에 숨겨놓은 독향의 냄새를 알아차렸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숙원강이 한 말을 듣고 대군은 말했다. 역시 그녀는 마녀였어. 틀림없다. 나는 그녀가 도대체 누구인지, 왜 그토록 비범한 능력을 가졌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곤 했지. 이제야 알겠군. 숙원강이 말했다. 그렇습니다. 대군. 그녀가 우리의 다가오는 계획을 망칠까봐 걱정입니다. 그녀가 뭔가를 알아채기 전에 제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군은 눈썹을 찌푸리며 말했다. 그녀는 이미 알아챘다. 그 향은 내가 너에게 국왕의 방에 넣으라고 시킨 것이다. 아마 그녀는 우리의 관계를 어느 정도 짐작했을 것이다. 안 된다. 그녀를 빨리 제거해야 한다. 이 계획은 절대 실패할 수 없다. 숙원강은 득이양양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대군의 생각이 매우 옳습니다. 저는 언제나 대군의 능력을 믿습니다. 할 말은 다 했으니 좋은 소식을 기다리겠습니다. 숙원강이 떠나자 대군의 표정이 변했다. 그는 지영의 등장에 몹시 분노했다. 그날 밤 그는 암살자를 보내 지영을 독살하려 했다. 다음 날 아침 길겸이 깨어났을 때 지영의 얼굴이 창백하고 입가에 피가 흐르는 것을 보았다. 길겸은 겁에 질려 소리쳤다. 아가씨, 왜 이러신 겁니까? 그러나 지영은 꼼짝도 하지 않고 가만히 누워 있었다. 길겸은 두려움에 휩싸여 왕조로 달려가 국왕을 찾았다. 여러 신하들 앞에서 길겸은 당황하며 소리쳤다. 국왕 폐하, 신첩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숙원강은 길겸의 무례함을 보고 말했다. 건방지다. 여기가 어딘 줄 알고 함부로 뛰어들어 저를 끌어내어 때려 죽여라. 국왕이 즉시 말했다. 잠깐 길겸, 무슨 일이냐? 왜 여기까지 왔느냐? 길겸은 울음을 터뜨리며 말했다. 국왕 폐하, 아가씨에게 무슨 일이 생겼습니다. 아가씨가 독에 중독된 것 같습니다. 죽었습니다.
국왕은 충격을 받아 말했다. 뭐라고? 그녀가 지금 어디 있느냐? 빨리 나를 그리로 데려가라. 국왕은 말하면서 달려나갔고 왕조에 있던 신하들을 남겨두었다. 이에 신하들은 분노하며 말했다. 국왕이 어찌 저러시나? 한낱 천한 계집 때문에 조정을 소홀히 하다니 이 나라를 누구에게 의지해야 하나? 국왕이 지영을 걱정하는 모습을 보고 숙원 강은 몹시 분노했지만 이번에는 지영에게 일이 생겼다는 것을 알고 득이양양한 미소를 지으며 대군을 힐끗 바라보았다. 대군의 눈빛은 위험한 기운을 띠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국왕, 네가 스스로 죽음을 찾아갔으니 나를 원망하지 마라. 이 왕자는 진작 내 것이었어야 했다. 국왕은 지영을 찾으러 달려가 그녀가 침대에 꼼짝없이 누워있는 모습을 보았다. 국왕은 지영에게 달려가 그녀를 끌어안으며 소리쳤다. 지영, 도대체 무슨 일이냐? 왜 이렇게 되었느냐? 어서 눈을 떠 나를 봐. 그러나 지영은 그곳에 누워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이에 국왕은 미처 검을 뽑아 마구 사람들을 베었고 모두가 두려움에 떨었다. 신하들은 이에 분노했고 어주들은 지영의 죽음에 몹시 슬퍼했다. 지영이 죽은 날부터 국왕은 술에 빠져 조정을 소홀히 했다. 대군은 이 기회를 이용해 신하들을 선동하여 자신 편으로 만들고 함께 반역을 일으켜 국왕을 전복하려 했다. 그는 군대를 이끌고 조정으로 쳐들어가 황궁을 포위했고 자신은 홀로 국왕의 방으로 달려가 그의 목숨을 빼앗으려 했다. 하지만 그는 함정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다. 대군을 보자 국왕은 말했다. 네가 여기 왜 왔느냐? 대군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국왕, 당신은 한낱 천한 계집 때문에 조정을 소홀히 하여 백성들의 분노를 사고 신하들을 화나게 했소. 나는 모두를 대신해 무능한 국왕인 당신을 제거하러 왔소. 국왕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렇군. 드디어 네 본심을 드러냈구나. 좋아. 마침내 내 진짜 얼굴을 드러냈어. 내가 너에게 졌다. 하지만 죽기 전에 한 가지만 묻겠다. 왜 내 어머니를 죽였느냐? 그녀는 네 여동생이 아니었나? 대군은 말했다. 맞다. 내가 죽였다. 그녀가 내 왕위 찬탈의 길을 방해했기 때문이다. 그녀는 죽어 마땅했다. 너의 어머니뿐만 아니라 너, 그리고 나를 반대하는 누구라도 죽어야 한다. 국왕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잘했다. 그럼 내 아버지도 네가 죽인 것이냐? 지영도 네가 죽인 것이 맞지? 대군은 크게 웃으며 말했다. 그렇다. 그리고 이제 네 차례다, 국왕. 대군의 말이 끝나자 국왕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정말이냐? 나는 네가 그럴 기회를 얻지 못할까 두렵다. 어서 나오라. 다들 들었지? 국왕의 말이 끝나자 신하들이 안쪽에서 나왔고 곁에는 공길과 장군도 있었다. 그들은 대군과 결탁한 반역자들을 모두 잡아 대군 앞에 끌고 왔다. 대군은 몹시 놀라며 말했다. 이게 뭐냐? 도대체 무슨 일이냐? 국왕은 이때야 비로소 자신의 위엄을 되찾고 옷을 정돈하며 대군 앞에 다가가 말했다.
너는 예상하지 못했겠지. 말하자면 이번 일 덕분에 내가 누가 충신이고 누가 반역자인지 알게 되었다. 이 자들이 내 뒤에서 너와 결탁했다. 오늘 나는 너희를 한자리에 모이게 해줄 것이다. 아, 한 사람 더 있지 않나? 이제 그녀가 나올 차례다. 국왕의 말이 끝나자 지영과 길겸이 나타났고 그 곁에는 숙원 강과 그녀의 시녀가 있었다. 너를 보내주기 위해 내가 특별히 그녀를 데려왔다. 그녀는 네가 나를 감시하고 해치기 위해 심어놓은 자가 아니냐, 대군, 더 할 말이 있느냐? 대군은 분노하며 소리쳤다. 왜 도대체 내 계획에 어디가 잘못되었나? 너희는 어떻게 안 거지? 이때 지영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내가 누군지 잊었나? 나는 마녀다. 그래서 모든 걸 알고 있지. 마녀가 죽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대군, 당신은 정말 순진하군. 숙원은 분노하며 소리쳤다. 이 쌍년, 다 너 때문이야. 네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우리 계획은 성공했을 거야. 짝! 지영은 숙원 강의 뺨을 때려 그녀의 입에서 피가 흐르게 했다. 숙원, 내가 너를 얼마나 참아왔는지 아나? 네가 내 뒤에서 저지른 더러운 짓들을 내가 모를 줄 알았나, 이 더러운 것. 지영이 화를 내는 모습을 보고 국왕은 미소를 지었다. 신하들 앞에서 국왕은 당당히 말했다. 오늘 너희는 모두 들었을 것이다. 그의 죄를 자백하는 말, 그가 저지른 사악하고 악랄한 일들, 여동생을 살해하고 국왕을 해치려 하며 왕위를 찬탈하려 한 음모, 이 모든 죄는 구족을 멸할 만한 죄다. 슬프게도 반역은 그 혼자만의 짓이 아니었다. 숙원 강과 이 비열한 관리들도 함께였다. 오늘 나는 그들을 모두 체포하여 감옥에 가두고 내일 민중 앞에서 참수형에 처해 위엄을 보일 것이다. 이에 이의 있는 자 있느냐? 모두가 서로를 바라보며 한 목소리로 말했다. 국왕 폐하께서 현명하십니다. 대군과 반역자들은 끌려갔고 그의 왕위 찬탈의 꿈은 연기처럼 사라졌다. 모두 앞에서 국왕은 지영의 손을 잡고 사람들 앞으로 데려가 말했다. 지난 몇 년간 나는 어머니의 죽음에 너무 큰 슬픔을 느껴 어머니를 죽인 자를 찾기 위해 많은 잘못을 저질렀다. 대군에게 이용당하고 속았다. 나는 경들과 조선에 큰 잘못을 저질렀다고 느낀다. 하지만 경들은 나를 버리지 않고 내 곁에 남아주었다. 이는 나를 매우 감동하게 했다. 오늘부터 나는 변할 것이다. 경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현명한 왕이 될 것이다. 지영은 국왕이 역사적 비극에서 벗어나도록 도왔고 폭군이자 광기 어린 왕에서 백성을 사랑하는 인자한 왕으로 바꾸었다. 모두가 이를 존경했지만 그들의 사랑이 완전한 결말로 이어질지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겠다. 안녕하세요. 다음에 만나요.